가볼까?
저희 일 주년 여행 갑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부부는 이번에 아무 계획 없이 여행을 떠납니다. 사실 저희 부부는 둘 다 제이이기는 한데 제가 진짜 갑자기 숙소를 덜컥 예약해버렸어요. 그냥 초록뷰가 이렇게 난무하는 펜션의 사진을 딱 보고 그냥 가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저희는 진짜 아무 계획도 짜지 않았습니다.
시동 끄고
포도 끄고.
다 끄고. 나 기름 넣는 거 좀 찍어줘.
너 왜? 기름 넣는 걸 왜 찍어야 되지? 기름 넣는 싱싱이를 찍고 있습니다. 뭐지? 아니, 안 보여. 그냥 진짜 쉬는 여행을 하고 싶었거든요.
이제 진짜 가자!
오. 저희는 육 년의 연애 기간 일 년이 된 이 년 차라고 해야 되나? 그런 신혼부부인데 칠 년이라는 시간을 함께하다 보니까 뭔가 매번 뭘 해야 하는 데이트보다는 그냥 같이 있는 편안함이
내 선글라스 마음에
좋습니다.
조금 더 좋은 시기에 다다른 것 같아요.
선글라스 사고 싶어가지고 아주. 처음에는 약간 피처럼 진짜 아무 계획 없이 우리 하고 싶은 거 하러 가보자 했는데 좀 불안합니다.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고정형 도로식 단속 지점입니다.
사실 피들이 어떻게 여행하는지 몰라서 제 생각에는 숙소에서 안 나올 것 같아요.
시내에서 뭐 먹을까?
양평 시내 있어?
덜 왔는데
아직 더 가야 되나?
오 분 더 가야 되는다.
순두부 먹을까? 뭐 먹지? 자기 땡기는 거 있어?
난 아무나 상관없어.
나 맨날 아무거나 상관없어.
이제 아무나 상관없으니까 가지. 청국장만 빼면 다.
오. 아, 청국장에 두부 들어가 있네. 두부 줄까?
아니,
한식 확인 좀.
취향이거든.
아, 신기하게 순두부 들어가 있어. 저희 이제 장 보고 밥 먹고 왔습니다. 아까 전에 간 식당에서 막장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드려가지고 종이컵에 받아왔어요. 근데 상추도 주셔서 상, 어.
인심, 인심 넘친다.
약간 시, 약간 시골 밥상 그런 느낌이었는데, 맞지?
어,
할머니 댁에서 먹는 시골 밥상? 어, 근데 뭔가 힐링할 것 같아. 그치? 점점 건물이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드디어 드디어 숙소입니다. 그래, 이거지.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초록이들만 봐도 힐링될 그런 숙소? 근데 진짜 주변에 뭐가 없긴 없더라고요.
어?
야, 나 아까 왜 이렇게 어둡나 했더니.
아, 선글라스. 층입니다. 훅 침대. 어, 여기 침대밖에 없네? 생각보다 좁아, 자기야. 따뜻한 분위기야. 집이었으면 좋겠다. <laughs> 뭐지?
아, 무릎, 무릎 뜯겼어.
<laughs> 아저씨. 커피.
사실 저는 사실 저는 인터뷰 해달라지.
사실 저는 뭐. 아, 그래, 뭐 인터뷰 해줄게. 분명 누가 있어.
여기서 끊어야 돼.
어, 그러니까. 좀 더 안에 들어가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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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아, 나, 나 기운 다 뺐는데?
해봐, 해봐.
하나, 둘, 셋. <laughs> 죽어라! 하냐고, 이걸 또.
크로스핏의 효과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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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얼마나
아, 자기 하체 약골이었는데 많이 컸네.
하체 많이 컸지?
<laughs> 많이 컸네. 모히또를 만들고 계십니다.
라임이 없어서.
레몬으로 해야지 뭐.
음.
근데 난 레몬이 더 좋아. 음! 향 너무 좋아요. 소주 들어갑니다.
어?
이건 또 충분히 깨지고 있긴 하거든.
무섭다, 이거.
응. 응?
흐른다, 흐른다, 흐른다.
어! <laughs> 짠. 상추 진짜 커. 부채야, 부채.
그러게.
일 주년의 느낌이 나?
그런데 오래 사귀어서 그런 것 같아.
응.
오래 사귀고 결혼해서 그런 것 같아. 그냥, 그냥, 그냥 기념일 하면 는 느낌?
맞지? 솔직히 실감 안 나지? 우리가 몇 년 연애했지?
팔, 칠 년?
칠 년? 칠 년 연애하고 일 년 결혼 생활?
응.
그래도 결혼기념일은 챙겨야 된대. 결혼하신 분들이 그러던데?
그렇게 하자.
응. 그래야 뭐라 하더라? 안 챙기게 되면 계속 안 챙긴다고. 구운 거 줘야 되는 거 아니지?
간이 안 돼 있으면 좋대. 문제 없대.
음. 그래? 음. <laughs> 왜?
몰라.
어, 뭐야? 나비?
무슨 조련이야? 애플민트가 조금 남았거든? 깻잎이랑 같이 넣어. 손, 손 주물러줘. 나 손도 노래.
우리 방에 우리 방에 불 안 끄고 나왔나?
응, 그래. 오잉? 센데?
오우 씨.
어!
떡국 먹고 싶다.
뒤에 배경 진짜 예뻐. 뭐야, 지금 닫은 거야? 사진 찍으려고 했는데? <laughs> 뭐야, 자기 찍은 거야.
나와?
하트. 아이, 진짜 좀 해봐. 하트 모양 예쁘게 안 돼? <laughs> 아.
구독.
구독, 좋아요.
먹어보겠습니다. 나 뜨거워. <laughs> 베이글, 베이글, 베이글. <laughs> 음. <laughs> 왜 저래? 음? <laughs> 짠, 첫 번째 요리입니다. 마지막 후레이크도 있어야지. 바지락 술집. 바지락. 나는 사루. 짠.
응?
조개 하나 들고 해야 되나?
응.
<laughs> 그러면서 왜 들어?
그래도 혹시 몰랐어.
바로 먹어야 돼. 짠.
음, 난 자기랑 그거 할 때 행복해. 첫 번째, 자기가 밥 해줘서 밥 먹을 때. <laughs> 자기가 요리해줄 때 일 번. 이 번은 산책 같이 할 때. 밤 산책할 때. 그리고 세 번째는 언제지? 세 번째 뭐? 근데 난 솔직히 산책할 때 제일 행복해.
전생에 자기 개띠잖아.
<laughs> 개였나? <laughs> 어, 나 개띠야.
나 양띠인디.
아, 양은 쫓기잖아. <laughs> 어, 나 그럼 양치는 개네?
산책을 같이 하는 게 아니었어. 산책에 끌려다니는 거였어 나는.
아, 그래서 난 재밌었던 건가?
어쩔 수 없다.
그걸 말이라고 하냐?
할 때 밤 산책할 때 제일 행복하고, 두 번째는 맛있는 거 먹을 때, 세 번째는 없나? 아주 찔찔 나옵니다. 찔찔.
아이 뜨거라.
아, 많이 뜨거워?
어, 조심 조심.
너무 가득인가?